네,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네, 오늘은 이제 그리스도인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세상 정부와 이제 사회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오십이 장 육 절에, 육 절과 칠 절에 가보면, 그러므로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알리로다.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말을 하는 자나 나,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보리니 보라, 그것이 곧 나니라. 좋은 소식을 가져오고 화평을 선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고 구원을 선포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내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그리스도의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지난주에는요, 우리가 이제 거룩함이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어딜 가든지 내가 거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을 유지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자, 그래서 소리를 한번 이렇게 예를 들어서 관공서에 가서 이렇게 뭔가 불합리한 일을 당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보통 이제 참다 참다 폭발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뭔가 이제 내 이권에 걸린, 이제 특별히 우리가 이제 거룩함을 어디에서 유지해야 되냐면, 여러분, 내 이권이 달린 거에서 내가 손해보는 자리 있잖아요. 사실 거기에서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은 잘 참으시는데 천 원짜리 하나라도 걸리면 이제 그때부터 성질이 나는 거예요. 막 내 거 찾으려고. 근데 여러분, 그 내 거를 찾으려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승, 성질이 나죠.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게, 거기에서부터 거룩함은 사라지는 겁니다. 오히려 내 거를 여러분 그냥 내려놓고 내 거를 포기하고 차라리 내가 다른 그 순간에 화가 날 것이 아니라, 화를 낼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이걸 이겨나갈까 하는 그, 어, 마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화평입니다. 화평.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베드로전서 말씀도 봤는데, 우리는 항상 거룩하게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거룩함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거룩함을 유지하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막 화도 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도 이제 뭐 물건을 살 때 어떻게 하다 보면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좀 어르신들이나 이제 저도 가끔 그러더라고요. 일하는 사람이 너무 어리면 나도 모르게 이제 한국 사람 이 정서 때문에 함부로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항상 내가 거룩해야 되는데, 그러면 거룩함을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가? 항상 여러분 우리가 화평의, 어, 화, 화평의 도구로 내가 부름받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좋은 소식을 가져오고 화평을 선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고 구원을 선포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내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자의 발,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래서 내 이권이 걸렸을 때 나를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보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그 하나님 때문에 이곳에 화평을 이루는 바로 그 인간관계를 할 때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 이번 주의 주제는요, 인간관계는 거룩함과 화평의 소식을 가져오는 자의 아름다운 발걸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아름다워야 되는데 특별히 화평을 가져오는 좋은 소식을, 자, 저와 여러분이 좋은 소식을 갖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 무슨 소식 갖고 오셨어요? 네, 복음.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갖고 있는데 내가 가는 데마다 화평이 깨져요. 내가 가는 데마다 거룩함이 사라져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복음이, 복음이 그 사람이 그 듣고 뭐라 그러겠어요? 그 예수 너나 믿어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가는 곳에 항상 화평함을 이루는 그 발걸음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거나 어떤 사람과 지금 막 뭔가 언쟁을 해야 되는 경우에 여러분 뭘 먼저 생각해야 될까요? 우리가 화평의 좋은 소식이 나한테 있다라는 걸 생각하고 잠깐 멈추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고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떠나서 잠깐 화장실을 가시든 잠깐만요 하고 옆에 가서 물을 먹든 하면서 화평의 좋은 소식을 가리지 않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거룩함이 유지가 되는데 우리는 이제 이 잠깐만요를 못하니까 거기서 팡 폭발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이제 그러한 것들을 항상 우리 마음속에, 그래서 사람을 만나러 갈 때나 뭘 할 때 결정을 할 때 우리가 잠깐 시간을 들여서 내가 화평의 좋은 소식, 그리고 내가 지금 가는 이 발걸음이 아름다운 발걸음인가 아닌가, 이걸 우리가 점검할 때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고요. 그래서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직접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내가 직접 갈 수 있는 요 화평의 통로가 열렸단 말이에요. 복음 때문에. 근데 그 복음이 나에게 있죠. 그래서 내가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나의 거룩함과 내가 화평케 하는 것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구나. 그거를 보고 어, 받아들이고 아, 이분이 믿는 하나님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다 라는 마음이 있을 때 복음을 전해, 전했을 때 효과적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리스도인들의 화평은요, 세상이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좀 전에 드린 말씀이랑 이제 중복이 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이 거룩하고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함을 유지하고 화평에 어디를 가든지 화평케 하는 자, 그 발걸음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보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보니까 무조건 어, 아닌데도 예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만 딱 예 하는 거예요. 아닌데 예라고 그러면 그게 뭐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맺어진 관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분명히 아닌, 아닌 건데 이 사람이 예함으로 같이 인간관계가 맺어지거든요. 그럼 그 관계는 거짓의 인간관계가 돼요. 분명히 마지막에 가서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는 예, 아니요는 아니요 하는데 여기에 항상 거룩함과 화평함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제 어, 그리스도인과 세상 정부까지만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래서 세상 정부가, 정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임을 이제 인정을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 정치적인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세상 정부, 여러분, 이제 세상 정부는 하나님께서 어떤 정부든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걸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는 게 시작이 돼요. 자, 왜 그런지 이제, 이제 좀 이따 살펴보겠는데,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정부가 자신의 거룩한 삶과 화평케 하는 좋은 소식을 기뻐하게 해야 됩니다. 기뻐하게. 그래서 세상 정부가 우리가 하는 이러한 화평케 하는 사역들, 선한 것들을 보고 아, 기뻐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물론 앞으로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이제 조롱받고 핍박받는, 별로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 생길 겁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룩함과 화평을 유지할 때 사람들이 예전에 중세시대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일들. 그래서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막 하는 핍박은 있었지만 그들이 결국은 마음속에 뭘 가지게 됐어요? 나도 이 사람들처럼 한번 믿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의 이 세상 정부와의 관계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자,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모든 혼들은 더 높은 권력들에 복종할지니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는 권력이 없으며 이미 있는 권력들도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권력에 거역하는 자는 하나님의 규례를 거역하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스스로 정죄를 받으리라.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치리자들은 시작. 치리자들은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나니 그런즉 네가 권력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자, 일단 우리가 아셔야 되는 게 세상 정부는요, 여러분, 뭘 위해서 있는 거예요? 선한 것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악한 것을 위해서 있습니다. 자, 세상 정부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선한 거를 결코 여러분들이 바랄 수가 없어요.
대신 뭘 하는 거냐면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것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상 정부가요, 분명히 악한 사람들도 있고요. 뭐 옛날에 독재자들도 있었고, 뭐 아무튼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뭐 앉아서 정치 얘기하면 서로 좋은 소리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렇듯 정치는요, 정치나 세상 정부는 결코 그 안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 정부를 쓰는 거예요. 악한 것을 위해서. 자, 여러분 이제 잘 아셔야 되는 게, 어, 도둑질이나 살인이나 강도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누가 그것을 치리를 하죠? 정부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악한 것들을 치리를 하는데 이 세상에 아무리 나, 악한 나쁜 정부라도 이 도둑질, 강도, 살인 이러한 것들에 대한 법 집행은 그래도 그대로 합니다. 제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정부를 바로 그러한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 정, 이 정부가요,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영토를 지켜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토 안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정부가 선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안에서 이 주님의 자녀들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그래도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정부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 정부가 악한 것을 하고 악한 일에서 악한 일에 우리를 사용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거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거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예와 아니요를 정확하게 해야 돼. 대신 우리가 이 세상 정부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분명하게 인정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뭐 보니까 요즘에 뭐 기독교 당 만들고 막 무슨 당 만들어서 정치하잖아요. 사실 이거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정치하고 기독교는 분명하게 분리가 돼야 돼요. 대신 우리는 뭘 하는 거예요? 세상 정부에 대해서 예와 아니요를 정확히 하면서 이들이 하는 일들을 따라서 해주는 거예요. 세금도 제대로 내주고 병역 의무도 제대로 해주고 할 거는 다 이들이 원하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잘 따라주고 또 이런 방역이나 뭐 마스크 쓰라면 마스크도 잘 따라주고 거리 두라면 두고 해야 돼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또 해야 될 것들은 예와 아니요를 정확하게 하면서 그래서 이제 어 거기에서 이제 뭘 말씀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선한 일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요, 교회에게 바라는 것이 사실은 선한 모습입니다. 교회에게 바라는 것이 선한 모습이에요. 교회를 막 크게 부풀리고 막 멋있고 화려한 건물을 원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뭔가 어렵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주고 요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정부에서 칭찬받을 일은 사실 예수님의 말씀대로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평케 하고 어디 가든지 거룩하게 하려고 하고 이러한 것들을 노력할 때 세상 정부가 우리를 칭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이제 요즘에 교회가 제일 근심덩어리래요. 네. 교회가 세, 세상이 교회를 근심해요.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을 근심했는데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근심해요. 왜냐하면 세상보다 더 썩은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세상보다 더 어, 뭐랄까 좀 추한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것들이 이제 나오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거룩함, 화평함을 유지해야 되고 교회들이 그러한 것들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기도를 해줘야 됩니다. 주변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저, 어, 이제 정부와의 관계를 마무리를 짓자면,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선한 일들을 하면서 정부는 악한 것을 위해서 있지 않고, 아, 선한 것을 위해서 있지 않고 악한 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셨다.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세우셨다라는 걸 우리가 아, 깊이 이제 묵상하면서 이 정부에게 우리가 함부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당을 만들어서 혁명을 일으키고 뭔가 저, 이 정부를 어, 뒤집어서 전복시키고 하는 이런 일들을 교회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보면 정치적인 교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잖아요. 뭐 우파 좌파 나눠서 하는데, 여러분, 교회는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이곳에서 선한 것을 베풀고 예와 아니오만 정확하게 말하고 세상과 정부와 뭔가 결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존중만 해주는 거예요. 존중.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정부와의 관계에서 이제 우리가 그 뒷장 넘어가 보시면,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읽고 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물로 드리라. 그것이 너희의 합당한 섬김이니라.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가 세상 정부와의 관계 그리고 모든 세상과의 관계 똑같습니다. 동화는 되지 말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만 입증을 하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내가 그냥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의 거룩함과 화평함으로 입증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희생물로 이 땅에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좀 잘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화평과 거룩의 인생, 그리고 세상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주님의 말씀으로 잘 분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 정부의, 정부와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또한 살펴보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정부든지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주님의 자녀들을 인도하시는 데 사용하고 있음을 저희들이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어, 세상 정부에도 많은 불평과 그런 불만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또한 증오와 어, 미움이 아니라 저희들이 그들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어, 입증하는 그런 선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는 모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